사랑하는 사람에게 달달한 마음을 전할 시간, 발렌타인데이가 다가옵니다. 오늘은 설레는 마음을 한가득 안고 세계 1위 초콜릿 브랜드 기업 마즈사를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달콤한 초콜릿은 쉽게 녹기 때문에 특히 더운 날씨에는 유통 판매에 대한 고민이 더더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930년 마즈의 창립자 프랭크 마즈가 특수 코팅 처리를 통해 녹지 않는 초콜릿 밀키웨이를 개발해내면서 초콜릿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견과류와 캐러멜을 더한 초코바 스니커즈를 출시하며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어마무시한 맛과 포만감 덕분에 스니커즈는 처음 출시된 후 100년 가까이 초코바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니커즈의 인기를 다시 한번 끌어올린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Let's go!
Mike, come on! Mike, what is your deal, man?
Oh, come on, man. You've been riding me all day.
Mike, you're playing like Betty White out there.
That's not what your girlfriend said.
Baby!
Whoa, whoa,
Come here. Eat a Snickers. Better?
Better. Hey! I'm open!
That hurt. You're not you when you're hungry.
출출할 때 당신은 당신이 아니죠. You're not you when you're hungry 슬로건으로 유명한 마즈사의 첫 슈퍼볼 광고가 바로 이 영상입니다. 경기 중 배고파서 제대로 뛰지 못하는 축구선수로 베티 화이트가 등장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는 미국 사람들에게 친숙한 여배우로 당시 88세의 많은 나이에도 열연을 펼쳐 신선한 충격을 주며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남았습니다. 스니커즈를 먹으면 원래의 나로 돌아올 수 있다는 메시지를 유쾌하게 전달한 이 광고는 USA 투데이가 선정한 올해 최고의 슈퍼볼 광고로도 뽑혔습니다. 광고가 on air 되자 스니커즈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시장 점유율 7위에서 단숨에 1위로 올라섰습니다. 단순한 마케팅을 넘어 브랜드 이미지를 굳히는 중요한 영상이었네요. 스니커즈와 함께 마즈의 또 다른 글로벌 베스트셀러 M&M's의 또 다른 전설적인 영상도 준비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Let's go!
Ow!
So you think Santa will like these red and green M&Ms?
I don't know. I never met the guy. He does exist!
They do exist.
Oh.
Santa?
빨간색 M&M's 캐릭터는 산타클로스가 존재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산타는 M&M's 캐릭터 존재에 똑같이 놀라서 기절해버립니다. M&M's는 어린 시절 산타클로스 존재의 믿음을 활용해 소비자들이 그때의 놀라움과 흥분을 다시 느낄 수 있도록 보편적인 경험을 광고 속에 녹여냈습니다. 영상은 15초 분량으로 매우 짧지만 첫 방영된 지 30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holiday 시즌마다 자주 방영되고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달콤한 초콜릿 왕국을 건설한 마즈의 대표 브랜드 스니커즈와 M&M's의 전설적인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더더더 재미난 주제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안녕. 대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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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빠.